한국인들이 흔히 갖는 오해 중 하나, 천주교는 정말 기독교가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생각보다 복잡하며 역사적, 신학적 맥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천주교는 분명히 기독교에 속합니다. 기독교는 크게 천주교, 개신교, 정교회로 나뉘며 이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는 종교입니다. 다만 오랜 역사 속에서 각 교파는 독자적인 전통과 해석을 발전시켜왔습니다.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는 주로 교회의 권위, 성례전, 성인 숭배 등에서 나타납니다. 천주교는 교황을 중심으로 하는 위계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성례전을 통해 하느님의 은총이 전달된다고 믿습니다. 또한 성인들의 중재를 통해 하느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고 여깁니다. 반면 개신교는 성경을 가장 중요한 권위로 여기며 개인의 신앙과 직접적인 하느님과의 관계를 강조합니다. 성례전은 상징적인 의미로 축소되었으며 성인 숭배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한국 천주교와 개신교 간의 오해는 신의 호칭에서도 드러납니다. 천주교는 하느님, 개신교는 하나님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 이는 번역 과정에서 비롯된 차이일 뿐 같은 기독교의 신을 지칭합니다. 초기 개신교는 신자 수 증가를 위해 천주교의 불순한 동기로 입교하는 것을 방지하려 했고 이로 인해 갈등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2025년 1월 9일 한겨레 신문은 천주교, 불교, 개신교의 의사결정 과정을 기업에 비유하며 천주교는 교황을 정점으로 하는 위계적 조직으로 신속한 의사결정이 가능한 반면 개신교는 교파와 교단별로 의견이 달라 통일된 목소리를 내기 어렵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사회적 이슈에 대한 대응 방식에서도 나타납니다. 천주교는 예배 의식과 미사 등 전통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개신교는 하나님의 완전한 계시를 강조하며 인간의 전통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시합니다. 천주교 평신도 이상근 마테오 형제의 유튜브 채널에서는 천주교의 구원관에 대해 행위 구원도 아니며 오직 믿음도 아닙니다. 단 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또한 천주교 신자라도 교황이 아니라 교회 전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면 그는 100% 천국에 갑니다. 라고 언급하며 개신교 신자라도 마찬가지라고 덧붙입니다. 결론적으로 천주교는 기독교의 한 중요한 부분을 이루며 개신교와의 차이점은 역사적, 신학적 배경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